여기지? 전시회 가지롱.
내일 모레면 한 살 더 먹는데.
근데 아직 안 먹었잖아요. 어쩌라고요? 눈이 돌았나요 혹시? <laughs> 저는 아직 한 살을 안 먹었고, 예.
아,
오늘 제일 젊고 예쁘고 나는 아가다. 저는 아직 먹지 않았습니다. 늙지 않았어요. <laughs> 아, 눈이 또 돌았나요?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
야, 너 너무 추워. 빨리. 아, 뒤로 가지 마. 나 너무 추워. 오늘 진짜 춥게 입었단 말이야. 빨리 가자. 추워.
그게 이제 나이 한 살 다 먹어서 추운 거예요.
<laughs> 나이를요?
네.
누가 먹어요? 저 안 먹었다니까요? 저는 춥지 않아요. 잠시 이거 들어주시겠어요? 저는 지금 더워 죽겠어요. 저는, <laughs> 저는,
어, 털옷까지 벗었어.
아니요, 아니요.
그 뭐죠?
가디건까지 벗, 제치고, 저는 너무 더워요. 아, 덥다. 아, 시원하다. 바람 분다.
바보 걸음이다.
앞머리를 자르니까. <laughs> 아니, 앞머리 어때요?
어울려요.
감사합니다.
주문하러 갈 건데 뭐 드실 거예요?
네. 저, 저는 뭐 따뜻한 아메리카노죠. 전 따뜻한 아메리카노.
따뜻한 아메리카노?
네네네. 따뜻한 아메리카노죠.
추우신가 봐.
누가 추워요? 제가요? 지금, 어머? 카메라 앞으로 가져온 것 봐? 아니요. 저는, 저는 아이스 초코라떼 마실 거예요.
아이스 초코 라떼.
네, 귀엽게 여기 묻혀가면서, 우유 거품 묻혀가면서, 휘핑크림 묻혀가면서 아이스 초코라떼 꾸덕하게 먹을 거예요. 달달하게.
어...
입으로 맞고 웃지 마. 아니, 진짜 너무, 저 아이스 초코라떼 먹을 거니까 빨리 가세요.
아이스 초코 라떼요?
예, 아이스 초코라떼.
휘핑크림 가득?
휘핑 아주 꾸덕하게 해달라고 하세요. 저 진짜 아이스 초코라떼 마실 거예요. 진짜 아이스 초코라떼 마실 거예요. <laughs> 왜 웃어?
네네.
웃지 마. 열받아. 아니, 너무 끝까지 웃네. 안 해요. 아, 진짜. 이렇게 예쁘게 찍어줘야지, 찍을 거면은. 너무, 너무 뚱뚱하게 나와. 어? 뭔데? 아, 왜 따뜻한 아메리카노 사왔어?
아, 어차피 한 입 먹고 나한테 줄 거 아니야.
<laughs> 아니, 아니에요. 저는 오늘 달달한 초코 라떼 먹으려고 했어요.
그쪽이 어차피 안 먹으면 내가 다 먹잖아요.
현명하시네요. 그쪽은 어른이네요.
살아남아야지.
<laughs> 살아남아.
살아남아야지.
어서 앉아 드세요. 아, 커피 한 잔 해요. 아, 이거는 취향 아닙니까? 이건 취향이에요. 취향이잖아요.
취향이죠.
아, 근데 이것 봐라, 나 이렇게 찍으니까 되게 예쁘게 나온다. 커피 광고 같지 않나요, 지금?
커피는 역시 맥심.
어, 예? <laughs> 알지? 나 맥심도 안 먹는 거. <laughs> 알아서. <laughs> 근데 초코라떼를 마시겠대.
<laughs> 음.
분명히 너가 진짜 다 마셨겠지. <laughs> 쪼그려서 많이 앉잖아.
음. 음.
그러니까 무릎이 진짜 아프다.
왜냐면은 운동이나 이런 거 했으면 그래도 좀 괜찮은데 운동을 안 하니까.
어. 어. 운동을 안 해서 그런가?
너를 위해 운동하는 애는 자동차 아반떼밖에 없어.
<laughs> 진짜 너무해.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고.
나이가 들었나 봐. 나이
아니, 쪼그려 앉아가지고 그래. 쪼그려 앉으면 원래, 어, 젊어도 무릎이 아파.
깨떴어.
누가 무릎이 아프대요? 저는 무릎 절대 안 아파. 나는 봐봐. 나는 이거 봐, 얼마나
그 춤이 나이가 들었다는 증거예요. 그거마저도.
템 둥글이다. 나도 모르겠다.
요즘 누가 어르신들만 아는 춤이에요.
구리구리다. 여기 앞에 아무도 없어서 다행이다. 아유, 잘 놀았어요. 아유, 한잔해, 한잔해. 이거 보러 왔지. 빛으로 막 이렇게 해놨더라고.
아, 그래?
어, 엄청 멋있지.
음. 아, 맞다, 맞다, 슬기야.
응?
너 아까 전에 운전하고 딱 내리는 모습 뭔가 좀 되게 멋있고 커리어우먼 같더라, 진짜.
응. 그래요.
음.
나 운전할 때 엄청 귀엽게 운전해. 막 이러면서 해.
아니, 그 커리어우먼이 그렇게 나쁜 말은 아- 아닌데?
<laughs> 아니, 나는 아직 아가고, 난 아직 귀엽고, 난 아직 한 살 안 먹었고, 나는 지금 귀여운 핑이야.
아, 아니, 아,
나는 애기 핑이야.
아니 근데 핑 붙인다고 다 그렇게 <laughs> 어려지는 건 아닌데.
죽는다, 진짜. 나는, 나는 걸을 때도 이렇게 귀엽게 걸어. <laughs> 나는, 나는. 자, 전시회 보러 갑시다.
아니, 다리도 그렇게 한다고 어려지는 건 아닌데. 게, 괜찮을까?
아직 이 정도면 어린 거 아니냐? 겁나 유연함.
그건 인정.
기대가 됩니다. 핑.
아니, 핑 붙인다고 아닌데. 소녀소녀하다. 어른 다 됐어. 오, <laughs> 오줌 마려운 아이 같아.
여자들 노는 거 뭔가 훔쳐보는 느낌이야.
어.
이렇게 해놓으니까. 아, 관음증이 막 깨어나고 있어.
이게 어떻게 되신 거예요? 아니, 티켓 확인하셨잖아요.
아, 확인을 했는데, 아니, 근데 오면은 근데 열려 있는데 원래. 아, 나 이런 굿즈 사는 것도 좋아하는데. 아니, 이것 봐. 나 이거 진짜, 나 이거 엄청 기대했잖아.
이게 이제 나이가 들었다는 게 무조건 오면 열려 있다.
<laughs> 그렇게 막 그런 사람 아니에요, 저?
무조건 열려 있다.
아니, 그게 아니라. <laughs> 아니, 진짜. 와, 나 이걸 왜 몰랐지?
무작, 무작정 오, 오면 있겠지, 열려 있겠지라고 생각했지.
너무 귀엽죠, 핑. 이게 제가 아직 아무것도 몰라서 그래요, 핑. 난 아가라서. 너무 귀여워. 이런 실수 반복하는 거 너무 귀여워. 나는 아직 어려서 이런 실수를 반복해, 핑.
무, 무작정 오는 거잖아, 그거는.
<laughs> 아, 나는 가야겠다.
와, 유연하다. 이건 인정한다, 유연한 거.
아, 다음에 한 번 더 같이 와줄 거야?
<laughs> 알았어.
다음에 한 번 더. 아, 내가 진짜 몰랐어. 와.
이런 반전이. 그러니까 확인했어야지.
차라리 잘 됐다. 아니, 차라리 잘 됐다.
왜?
주차 삼십 분 전에 빨리 빼자.
아! 역시
어?
주차비 안 된다는 그 기쁨에 달려가는 커리어우먼 같은
<laughs>
슬기씨.
아니, 나는 그냥 허튼 돈 쓸 거야. 가서 이천 원 낼 거야. 삼십 분, 삼십이 분에 차를 뺄 거야. 아니야.
배고픈데?
어? 집에서 밥 먹자.
밥?
어, 밥 해 먹자. 내가 요리해줄게. 요리 콘텐츠 아주 갑니다. 얼마나 귀엽게 칼질을 하는지 보세요.
룰루루. 룰루.
룰루루. 룰루루. 여기지? 보여? 나 얼마나 귀여운지 보여? 지금 장난하냐고. 사 분. 아, 사 분. 사. 아까 이 분 늦는다 했죠?
아, 사 분 늦었어요.
사 분 늦었어요. 왜냐하면 일 층을 구경하고 왔기 때문이죠.
그쵸?
맙소사. 아, 맙소사다. 집에 가시죠. 아니, 되는 게 하나도 없네. 가세요.
뭐야? 어디 간 거야? 밥 해준다더니만 정슬기. 슬기씨? 정슬기씨? 어, 에휴, 주무세요.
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내일 모레 한 살 먹는 장슬기. 안녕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